안녕하세요, HANYOUNG입니다. 지금 레온의 날이 밝았습니다. 한 열 시 정도 됐고요. 아, 여기 주변에 있는데 다시 한번 가볼게요. 여기는 뭐 길 가다 있는 뭐 내부에 있는 뭐 시장 같은 데인 것 같아요. 잠깐 와봤습니다. 뭐 평범합니다. 아, 그 밖에 날이 좀 뜨거워가지고 열 시밖에 안 되는데 엄청 뜨거워요. 음. 이 제가 어제 그 먹은 거 음식 한 물어봤거든요. 그거 네가 외국인이라서 너한테 사기친 거라고 어 그러더라고요. 아, 뭐 알고 있었습니다. 뭐 사실 그 사람들의 잘못이라기보다는 일단 제가 가격을 들었잖아요. 가격을 들었는 달라고 했으니까 그것도 뭐 제 몫입니다. 제 몫, 몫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어. 뭐 어쩔 수 없지, 뭐 그런 거. 아, 일단 다시 왔습니다. 여기 다시 왔고, 아, 여기입니다. 여기 외국인이라고 그냥 처음에는 거의 이만 원 불렀어요. 고기, 고기 세 점에 이만 원 불렀는데 제가 너무 비싸다 그러니까 오천 원 깎아준 겁니다. <laughs> 어쨌든 뭐 맛은 괜찮았어요. 맛은 괜찮았으니까 넘어가고, 저희 뭔가 이 기념품을 파는 것 같으니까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여기도 시장이었구나. 어, 어, 여기도 시장이었나 봅니다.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아, 아 여기는 어, 내부 시장이네. 너무 어둡습니다. 이거 빛 하나도 없어. 어, 아, 시장도 있고. <clears throat> 아, 이게 레알, 레알 니카라과. 아, 근데 여기는 되게 깨끗해요. 어, 제가 지나다니면서도 시장들 봤는데 뭐 그런 곳에 비하면 많이 깨끗한 편인 것 같아요. 아니, 많이 깨끗한 편인 게 아니고 많이 깨끗해. 어, 한국 시장하고 비교해도 깨끗하다고 보여요. 그러면서 어, 어, 우연치 않게 이런 데 온 거예요. 멕시코처럼 과일 주스 같은 거 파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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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시장이구나.
수세미인 것 같고. 아, 어, 아, 이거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. 야, 이거 손가락. 여기는 와볼만 한 것 같은데요? 여기 와볼만 할 것 같아요. 음. 유가입니다, 유가. 사실 뭐 시장 꽃 팔고 과일 팔고 음료 팔고 뭐 비슷합니다. 근데 여기는 특별한 과일 같은 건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. 한국에서 못 보는 것들 뭐 그런 거는 크게. 음, 잘 봤습니다. 어, 아, 여기입니다. 여기야말로 이 마그넷을 살 수 있는 데예요. 저, 저 공원에 있는 데보다 여기가 나은 것 같아. 니카라과 magnet 하나 사겠습니다. 근데 이제 니카라과 magnet이 좀 quality가 좀 많이 떨어집니다. 어, 어, 어. Gracias. ¿Cuánto cuesta?
Ochenta.
Ochenta. 아,
These are the other magnets I was telling you about. Uh, some of them are painted, some of them are carved.
삼천이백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. 아, 하나 사겠습니다. 뭐 어쨌든 두 개 샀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도 cigar도 파네. 니카라과, 니카라과 cigar 팝니다, 여기. 어, 니카라과 cigar 팔고 있고. 오, 네, 전반적으로 quality가 좀 후졌습니다.
And this past spring, I had a chance to go to Switzerland and Germany.
어, 어, 후진 건 사실이다.
And Hola, amigo. Yeah, I went and
또냐.
Se, se te cayeron tres tamales, chele. Dale.
이것도 괜찮아 보이는데? 아, 이것도 탐나네. 왜냐하면 니카라과밖에 이 또냐가 없거든요, 맥주가.
Um,
Disculpe? ¿Eso cuánto cuesta? Quinientos. 아, 이거 왜 이렇게 비싸? Quinientos?
yeah.
아, quinientos 너무 비싸. 너무 비쌉니다. 이거 이만 원이에요. 안 살래요.
Yeah, I was looking for fridge magnets all over the place.
어휴, quinientos 너무
It was a little bit difficult to find.
뜯어 먹으려고 하는 것 같아. <laughs> 아, 농담이고 가격은 잘 모릅니다. 농담입니다. 음. 지금 어제 그 어, 고기 때문에 신뢰를 잃었어요. 어쨌든 여기 지금 신뢰를 잃은 상태다. <clears throat> 그렇기 때문에 다 저한테 사기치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아 그래서 아 여기 여기 좋은 사람들 많아요. 좋은 사람들 많으니까 어, 제가 그냥 저 농담 겸 이렇게 한 겁니다. 어, 헛소리 한다는 거.
그 저도 지금 어제 실수한 부분이긴 한데, 사실은 뭔가 구매할 때는 가격이 명확하게 붙어 있는 걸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. 어딜 가나. 자, 사실 이 레온의 상징은 뭐 이 성당이 전부입니다. 제가 보니까. 아, 예, 갑자기 또 다시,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서 가격이 써 있는데, 예를 들면 조금이라도 비싸게 받더라도 가격이 명확하게 써 있는 데가 사기를 못 쳐요. 근데 지금 예를 들면 길 가다 이제 그, 그 가격이 안 써 있는 데들은 자기 마음대로 가격을 그때그때마다 이제 변경할 수 있단 말이죠. 고로 되도록이면 가격, 가격 써 있는 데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양심적이잖아. 그래도 가격 딱 정해놓고 파는 게. 어, 그렇습니다. 여기가 좀 식민 시절에 좀 건물들 있는데 여긴 핑크색이 조금 있네. 예, 핑크색이 좀 있네요. 니카라과는 좀 약간 요런 느낌인 것 같아요. 이 국가마다 그래도 그 나라의 특성이 조금씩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느낌이 다릅니다. 같은 이제 식민 시절의 건물들이라도. 어, 어 저기에 뭐가 있긴 있는데, 어. 지금 어제 말씀드렸는데, 이 저희, 저희 보이시나요? 저, 저 검은 점들 저 다 비둘기입니다. 예, 여기 비둘기 집이에요. 비둘기 집. 비둘기 집이다. 그 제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그 activity를 봤더니 화산 투어가 있더라고요. 화산이, 아, 화산 투어를 하게 되면 오십 달러입니다. 오십 달러고, 오십 달러인데 이제 거기서 무얼 하냐? 이 투어를 예약하게 되면 오전 한 다섯 시 정도에 나가가지고 화산에 가서 화산 그 복장을 줍니다. 올, 올 복장 다 그 무슨 점프슈트 같은 걸 줘가지고 화산에 올라가서 화산 미끄럼틀 타는 뭐 그런 투어가 있더라고요. 제가 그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릴게요. 아, 제가 한다는 게 아니고 영상에 남겨드린다는 말입니다. 아, 그런 투어 있고, 그 외에는 여기에서는 뭐 크게 할 거는 없어 보인다. 음, 이렇게 이런 지금 옛 건물, 저, 저 흰색 건물 그거 하나 보고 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한 번 뭐 하루 정도는 오셔도 될 것 같아요.
뭐 오늘 뭐 대단하게 본 건 없는데 제가 어제하고 오늘 해가지고 지금 제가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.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좀 한번 좀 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뭐 이곳 그 니카라과에서 크게 유명한 거, 크게는 이제 그라나다라는 그런 지역, 그라나다라는 이제 그 이제 도시가 있습니다. 거기랑 어 산후안데수르, 산후안데수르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거기 거기랑 오메테페 섬, 오메테페 섬이 좀 유명한데 제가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 가지고 지금 가진 못할 것 같고, 또 좀 더 깊게 들어가면은 아 이게 좀 리틀 콘 아일랜드인가? 아 그게 있어요. 거기가 그 카리브해 완전 보이지도 않는 그런 섬이 있대요. 거기 굉장히 추천하는 분들이 계시던데 검색해도 안 나오거든. 잘 잘 안 나와요. 거기를 가는 방법이 좀 복잡하긴 한데 좀 간단한 방법이 있대요. 그 니카라과 공항에 가서 경비행기를 타고 구매를 할 수가 있대. 경비행기를 타서, 아, 경비행기를 구매하고 탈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뭐 그런, 그런 코스가 있다는 거 또 말씀드릴게요. 제가 지금 이 니카라과를, 니카라과 코스타리카로 온 거는 그냥 테스트 차원에서 온 겁니다. 제가 사실 시자, 시간적인 부분으로 따졌을 때는 제가 뭐 다른 나라 막 이틀 삼 일씩 이렇게 해가지고 다 돌 수 있어요. 다 돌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는 아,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. 그 한 도시에 그래도 한 일주일 정도 있는 걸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. 왜냐면 잠깐 보고 가는 게 목적이 아니라 여기 자체를 조금 아는 데한 뭐 그런 느낌이랄까? 그래서 이번엔 테스트 차원에서 온 거고, 제가 지금 계획은 지금 산 후안데 수르까지, 그라나다랑 산 후, 후안데 수르까지 갈 예정이고, 이제 그냥 예정일 뿐입니다. 예정일 뿐이고, 만약에 그걸 못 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다음에 다시 와서 이 니카라과를 좀 더 보는 걸로 하고 싶어요. 어, 그, 그렇다는 얘기는 제가 중남미를 한 번 더 돌 예정이라는 얘기죠. 다음에. 지금은 아니지만. 아, 근데 이제 이 남미라는 게 계속 올 때마다 돈이 많이 들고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이 자주 올 만한 곳은 아니에요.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지금 이천이십오 년 됐거든요. 지금 이천이십오 년까지 거의, 아, 거의 한 십 개월 정도 토탈 해가지고 지금 여행을 했는데 돈이 많이 드는 편이에요. 저는 특히 이제 숙박료랑 네, 음식값이 많이 드는데, 제가 이제 호스텔이나 이런 좀 이제 좀 낮은 가격대를 잘 안 가기 때문에 좀 다른 사람보다는 이제 금액이 좀 많이 드는 편이에요. 제가 뭐 나이가 좀 적은 편이 아니라 가지고 그래도 되도록이면 너무 이제 안 좋은 데는 좀 가고 싶지 않아가지고, 그리고 제가 좀 항상 위장이 안 좋은 사람이거든요. 위장이 안 좋아가지고 뭐 잘못 먹으면 바로 그냥 막, 네, 바로 탈납니다. 그래서 음식은 좀 되도록이면 좋은 걸 먹, 먹으려고 노력하는 사람입니다. 그렇습니다. 뭐 말 길었는데 오늘 하고 어제 잠깐이지만 이곳의 맛을 보셨다라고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나머지는 어떻게 하냐, 직접 오셔서 보는 걸 좀 선호, 아, 추천드릴게요. 어, 직접 와서 이제 니카라과도 보시고, 음, 이 사람들이 이렇게 살고 있구나라는 걸 좀 보시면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영상에 모든 걸 담는 데는 한계가 있거든요. 그렇습니다. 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